안녕하세요. 오늘은 급식들을 못 깨는 타워 급못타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올라가자. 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안돼. 오샤 오샤 오샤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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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clears throat> 베이컨이 요새 근데 없다. 어, 저기 베이컨이 있네. 안 돼! 베이컨 찾아보다가 떨어졌어. 베이컨 보다가. 그냥 워로 보러 가야지. 요, yes. 어, 베이컨이다. 옷만 베이컨이 아니지. 근데 베이컨이야. <clears throat> 오, 피 달았어. 안 돼. 외오리 점프? 얍, 호샤. 오야스. 오야. <clears throat> 오샤, 오샤, 오샤. 후샤, 후샤, 후샤. 후샤. 니하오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얍, 호샤, 호샤. 안 돼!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이거 엄마 핸드폰이라서 계속 문자가 왜 이리 많이 오지? 엄마 핸드폰이라 가지고 오나? 피가 잘 나는 곳으로 가자. 야야야. 아야야, 뭐 하는 거야? 김서유라. 어씨, 안 돼, 안 돼! 피가 달았어! 피 이번엔 안 달려고 했는데 너무 피가 너무 많이 달은 거 아니야? 얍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안돼! <clears throat> 편집점. 계속 하다가 하다가 죽었습니다. 아, 진짜. 아, 뭐야. 왜 캡처돼? 계속 캡처되는데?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안 돼! 안 돼! 계속 캡처되는데? 계속 하면 캡처돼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피가 너무 많이 안 달았네. <clears throat> 누워서 해야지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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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샤! 우샤! 후샤! 이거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안 돼! 왜 계속 떨어지냐? 뭐지? 내가 운이 안 좋은 건가? 왜 계속 저기서 떨어지지? 호샤, 호샤. 중요한 순간 계속 떨어지는 곳. 하느님, 부처님, 제발, oh yes! 오야, 오케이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오샤, 오자? 사다리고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여기서 저기 파란 색깔 구간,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둘 다 아니고 이렇게. 오, 다행이다. 떨어질 뻔했어. 벌써 여기까지 와? Yes, 안 떨어지고 여기까지 왔다. 이제 내가 계속 떨어지던 구간이 있었는데. 오케이, yes, nice. 오케이.
얍, 얍. 손에 지금 기름 묻었으니까 닦고, 닦고, 핸드폰에도 손에 기름을 닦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오케이. 그리고 여기도 닦고, 기름을 닦아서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핸드폰아, 난 너가 좋단다. 제발, 제발 성공해주렴. 오케이. 핸드폰아, 고마워. 드르륵, 드르르르르르륵, 드르르르륵. 오, 잠깐만. 편집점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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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. 오케이, 나이스. 오얏, 오얏, 오얏. 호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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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얏. 호얏, 호얏, 호얏. 안돼, 오케이, 오케이. 호얏, Apartment, apartment, apartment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, 어떡해. 너무 좋아, 어떡해. 벌써 하얀색이야. 피 많이 나는 구간에서 떨어지네. 안 돼! 아, 진짜. 왜 꼭 거기서냐. 회오리 점프로 가야지. 호얏, 호얏, 도얏, 호얏. 오케이. 피야. 피가 노란색이야. 헐. 지금 거실에 가족들이 TV를 보고 있어. 안돼, 안돼. 오, 다행이다. 오샷, 오케이. 편집점 왔다. 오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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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샤. 아, 진짜 나빴다. 나 지금 머리가 이상해지고 있는 것 같아. 내 손에 기름 때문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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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손에 기름이 안 닦여졌어. 안돼, 안돼, 오케이, 오케이. 얍, 오얍, 오얍, 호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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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얍. 어. 아니, 아까 금모타 연습장도 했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나 떨려. 떨어질 것 같아. 손에 기름 때문에. 편집점. 여러분, 저 어떡해요? 저 이거 못하는데. 오샤! 오케이! 안 떨어졌어. Oh yeah! 오케이! 얍, 오, 얍. 여기. 두두두다. Yes. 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오샤. 회오리 점프. 회오리 점프. 안 돼! 아. 편집점. 계속 떨어지네. 뭐지 이거? 나 왜 계속 떨어지는 거지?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저? 왜 계속 떨어지죠? 아까 또 그 부분 하얀색 그 피 많이 나는 곳 나왔다가 떨어졌어요. 이쪽 부분 여기에서 떨어졌다니까요. 또 여기서 떨어졌어. 피 또 많이 달았다. 아까 파란색까지 갔었죠. 빨리 가죠. 편집점. 여러분들 응원을 주세요. 저 파란색에서 떨어졌어요. 여기는 진한색. 두두두두두두두두 사다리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앞으로. 저 여기 맨 마지막에서 떨어졌잖아요. 응원을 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아니에요. 그냥 계속 할게요. 밖에 있는 소리가 들린다면 죄송합니다. 용.
요 밖에서 욕이 나와 있는데 그 만화에서 욕이 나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건 죄송합니다. 밖에 거실에서 만화를 보고 있어가지고. 만화냐? 아예 만화인가? 안돼! 만화인가? 아니, 그게 아니고 영화를 보고 있어가지고 욕이 나왔었어요. 그런데 욕 들으셨다면 죄송합니다. 욕을 들으셨다면 죄송합니다. 이제는 전 포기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